네, 반갑습니다. 드림체이서입니다. 오늘 수요일이네요. 또 요번 주도 절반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 연꽝의 저주를 좀 <laughs> 벗어나야 되는데, 참 중이 제 말이 못 깎는다고. 죄송합니다. 비하반일 수도 있으니까 스님이 본인 머리 못 깎는다고. 네, 그렇습니다. 저도 자료는 만들지만은 참 제가 그거 잡아갖고 가는 거 참 힘드네요. 그래요. 마무리 자료 들어갈게요. 대박 자료 그거고요. 두 번씩 계속 죽었어요. 예. 두 번씩 죽으면 세 번은 없습니다. 무조건 나와야 됐어요. 한 수라도. 두 수, 세 수, 한 수, 다시 두 수. 잘하면 여기 세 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 요거를 지금 영끝이 두 개나 들어있는데 저 중에 재수없으면 하나 나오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봐요. 요것만 가져가도 세 수만 <laughs> 나오면은 5등 5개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해보고 막 행복회로를 막 풀가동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를 다 해보면은 요렇게 돼요. 요렇게 두 번 나온 다음에만 가져가면은 찾아보면 이렇게 돼요. 자, 두 번, 세 번, 하나, 두 번. 야, 그러면 최소 하나는 나오지 않을 거 아니에요. 최소 하나 나올 수도 있겠네. 12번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그렇네요. 하여튼 여기서 멸되진 않을 것 같다. 뭔가는 있다. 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1, 2번 용지 자동 통계 용지고요. 요즘은 변동이 너무 심해서 완전 믿을 수는 없는데 일단 보는 거고, 가장 1, 2번 용지에서는 고정복이 26, 38이에요. 일단 여기는 그냥 뜸해요. 간간히 한 번씩 나오는데 한 번 이렇게 나온 다음에는 주기가 텀이 길단 말이에요. 이렇게 나오면 이게 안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다시 시작이 됐는데 이 중에서 그래도 하나는 있겠죠. 네, 그렇게 보여지고요. 자, 1, 2번 용지, 아까 그 구간 제가 언급한 구간, 그 구간이고요. 하나는 있겠지 했던 구간, 네, 그 구간입니다. 자, 1, 2, 3번 용지 통계. 아, 요거 대박입니다. 2주째 다 죽었어요. 만약에 요번 주도 여기까지 죽는다면 대박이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여기까지 죽으면 16수 정도 겁니다. 16수. 이따 제가 마무리할 때 거기 수가 한 22개인가 돼요. 잡다 보니까 그냥 기존에 그거 빼고도 제가 주초에 했던 구간을 조금 집어넣었어요. 그랬더니 너무 적길래 집어넣었더니 또 많아졌네요. 그러면은 뭐 거의 뭐 이거 뭐 장난 아닌데요. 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장난 아니게 드릴 수도 있기 때문에. 네. 한번 재보시고 또 가보고 또 갖고도 가보시고 그러세요. 네, 보이는 수는 꼭 들고 가시고요. 자, 요 구간 아까 요것도 똑같아요. 지금 요 구간 계속 안 나오죠. 요 구간이에요. 계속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근데 뭔가 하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나와도 이상하지 않고. 그리고 제외수 구간, 두 개 다 한 구간이고요. 이번에도 뭐 그래요. 나오면 한 수겠죠. 뭐 제가 가져간 숫자는 언급하지 않을게요. 왜냐면은 뭐 언급해봐야 맨날 안 나오더라고요. 네, 요 구간이고요. 이건 계속 무출됐다는 겁니다. 저는 5번만 들고 갑니다.
이쪽 구간은 계속 무출 구간이고요. 여기 나와, 여기 나오고 나오고 계속 또 무출 시작이죠. 여기도 무출 내려가고 있고요. 와, 제가 이 11, 13 때문에 엄청 고민을 했습니다. 여기 나온 것처럼 나온다면은 이 둘 중에 하나 나와야 되거든요. 아, 요거 진짜 복잡합니다. 여기도 보는 거예요. 요 구간도. 여기입니다. 여기도 출구간으로 보이죠? 아, 28, 29가 저는 계속 보여요. 아, 분명히 둘 중에 하나 있을 것도 같고. 아, 요 구간도 지금 상태로는 23번이거든요. 이거 이렇게 여기서부터 왔지만은 여기서 내려가고 여기 두 개 중간에서 이렇게 내려오고요. 이게 골 때려요. 보면은 제가 이걸 왜 했겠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내려온다는 거예요. 다음 주에 여기, 다음 주가 아니고 언젠가는 여기에 또 걸린다는 거죠. 23번이 저는 유력한 것 같기도 하고 참 그러네요. 26번이 나왔어야 이게 완성이 되는데 이게 안 나오고 27번이 나왔잖아요. 아니면 멸될 수도 있습니다. 네. 여기만 있네. 아, 여기도 기네요. 184. 안 적었네 제가. 네. 요 구간도 같이 보는 겁니다. 네. 만약에 둘, 둘, 셋, 셋이면은 네, 죽는 거고요. 여기도 있겠죠. 이렇게 본다면은.
네, 이 중에 두 번 죽었지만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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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씩만 계속 죽어 내려왔어요. 그러면 이 중에 있어야 됩니다. 9번은 아웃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지죠. 한 번 출한 적이 있긴 하지만은 그렇고요. 요 구간도, 요 구간은 네, 계속 본수들 중복되고요. 36번은 멸타임, 아니 멸타임이 아니죠. 무출 라인 계속 내려오고요. 아까 말했던 11, 13이 또 다른 쪽에도 걸렸네요. 네. 만약에 여기 나오고 여기 나왔습니다. 죽었고, 그러면 여기는 죽을 확률도 있겠지만 나올 확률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안 가져갑니다. 네. 43번을 일단 살려놨습니다. 요 구간이고요. 두 번, 두 번, 두 번이면은 요 중에 한 수는 나와야 되겠죠. 근데 세 번 죽을 수도 있습니다. 네. 왜 여기 두 번, 두 번도 한 번 왔잖아요. 또 죽을 수도 있어요. 봐봐요. 두 번, 두 번 나오다가 세 번으로 갔잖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이것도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계속 죽을 수도 있고. 일단 여긴 현재는 두 번이 max인데 4, 5, 2, 4, 6, 8. 그래서 제가 이걸 좀 거의 다 지웠거든요. 보시는 수들은 갖고 하시고요. 네, 여기 세 번까지 출했고요. 여기 위에는 모르기 때문에 예, 그렇고. 그러면 이 구간에도 멸될 수도 있고 나올 수도 있고. 32441번은 거의 멸될 확률이 높겠죠. 계속 무출로 내려왔으니까. 네, 여기는 하나씩만 죽었습니다. 아직까지는 안 깨졌다면 여기 당번이 있어야 되겠죠. 네, 일단 저는 3, 9, 7, 11 살려놨습니다. 아, 3, 9 살렸나? 모르겠네요. 일단 71인가 그럼. 네, 그리고 이쪽 구간도 한 번밖에 안 죽었기 때문에 뭔가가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끝났네요. 자, 이거 하나 빼먹었네. 45번만 살려놨어요. 자, 저 방금들 자료들하고 그 주초에 44수 구간들 중에서 제가 볼 때 멸대해야 될 구간들하고 합산하다 보니까, 왜냐면 요것만 좀 보수적으로 따졌더니 얼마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수들을 좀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아, 요번에 또 왕창 깨지면 어떻게 되나 그런 걱정도 있습니다. 아니, 뭐 인생이 복불복 아니에요. 예. 일단 뭐 이거를 맹신하지 마시고 요거 한번 그냥 가볍게 쳐서 반자나 뭐 아니면 구간들 쳐내시는데 좀 사용해 보시고, 또 여기서 보는 수들은 가져가시고요. 제가 제외했다고 다 제외되는 거 아닙니다. 전번에 한번 많이 제외했다가 6.5수 다 죽은 적이 있습니다. 네. 자, 요번 주 이렇게 마무리 짓고요. 저도 이제 자료들 다 마무리 했기 때문에 저도 제 거 좀 해봐야 되겠어요. 좀 잘들 잡아서 저나 여러분들이나 뭐 상위 당첨이 되든 뭐 5만원짜리가 여러 개 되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또 다음 주에 또 할 맛이 나잖아요. 자, 한 주 열심히 살고요. 또 즐거운 토요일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죠. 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